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은혜의 땅 지구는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너무나 순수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악의 근원인 사탄이 최초로 하와에게 죄 바이러스를 전염시켰습니다. 보이지 않는 감기 바이러스가 사람의 육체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무력화시키는 것처럼 하와에게 들어간 죄 바이러스는 다시 아담에게 들어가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 유전적으로 전 인류에게 들어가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 바이러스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날 때부터 유전적으로 죄 바이러스를 갖고 태어난 인간은 종자 자체가 오염됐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본질상 악의 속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죄 바이러스에 감염된 인간은 탐욕, 악의, 시기 질투, 살인, 분쟁, 사기, 비방, 교만, 무정함과 무자비함, 자기를 사랑함, 돈을 사랑함, 부모를 거역함, 감사하지 아니함, 거룩하지 아니함, 무절제함, 사나움, 배반함, 조급함, 쾌락을 사랑함과 같은 비인간적인 사탄의 속성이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은 이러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뇌하고 번민하며 철학과 종교를 만들고 고행과 선행을 하며 죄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쳤지만 근본적으로 죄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백신을 찾지 못해 모두가 죽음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고통하며 죽어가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죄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결정적인 백신을 주셨는데 그 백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인간 속에 있는 죄 바이러스를 퇴치하고 인간을 죄에서 구원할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백신인 성령을 받으면 죄 바이러스가 물러가고 그 영이 소생하여 죄와 사망에서 영원히 해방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